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성철 TV의 장성철입니다. 오늘은 WTO 개도국지위 포기 선언과 관련해서 김상조 청와대 정책실장이 국정감사장에서 한 발언에 관련해가지고 김상조 정책실장 그 입 다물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상조 청와대 정책실장은 11월 1일 국회 운영위원회 국정감사장에서 민주당 서삼석 의원이 WTO 개도국지위 포기와 관련하여 300만 농민이 참 답답한 심정이다 라고 말을 하니까 미래에 어떤 농산물과 관련한 협정이 있을 때에만 문제가 될 것이다 라고 답변했습니다. 김상조 정책실장한테 묻겠습니다. 미래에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대해서 대외경제장관회의에서 경제부총리가 개도국지위 포기 선언과 같은 발언을 왜 했습니까? 미래에 일어나지도 않을 일에 대해서 하지 않으면 질문도 안 할 거 아닙니까? WTO 농업부분 개도국지위 포기 선언은 미래에 대한 예정된 미래에 대한 결정을 하긴 한 거지만 그 결정은 당장 오늘 발등에 떨어진 불이 돼버렸습니다. 미래에 대한 일이라고 그렇게 미룰 일이 아닌 거지요. WTO 개도국 지위 포기가 아니라 장래 협상에서 특혜를 주장하지 않겠다는 의미다. 이렇게 또 김상조 실장이 얘기했습니다. WTO 협상에서 미래 WTO 협상에서 농업 분야 개도국 특혜를 주장하지 않기로 결정했다라고 홍남기 경제부총리가 말을 했습니다. 김상조 실장님, 이것은요, 농업 부분의 WTO 개도국 지위를 포기하겠다는 겁니다. 말장난하지 마십시오. 대한민국의 많은 농민단체, 농업 전문가 두 눈 뜨고 부릅뜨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김상조 정책실장의 말을 해석을 하면 지금 당장 달라질 것은 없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자. 이런 말이지 않습니까? 이게 과연 타당한 주장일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국제통상이라고 하는 거는 쌍자간, 양자간의 협정도 있고 지역간 협정도 있는 겁니다. 아세안도 있고요. 나프타도 있었고요. 에이펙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양자간, 지역간 통상협정의 중심에 미국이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국은 지난번에 개도국 지위 포기 선언을 했지 않습니까? 더 이상 개도국 지위 특혜 요구하지 마십시오 라고 하면 쌀 관세율 513% 현재처럼 유지될 수 있습니까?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려울 겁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나 블룸버그 통신 보도에 따르면 이번 대한민국의 문재인 정부의 WTO 개도국 지위 농업 부분 포기 트럼프 대통령의 압력 때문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정확하게 중국 등이라고 시작을 하면서 지난번에 압력성 발언을 할 때 중국을 지목했습니다. 그런데 중국은 가만히 있는데 대한민국이 먼저 개도국 지위 포기 선언을 해서 트럼프 대통령의 일정에 맞춰줬습니다. 10일 이내에 조치를 안 하면 가만두지 않겠다 협박을 하니까 딱 90일 되는 날짜에 허겁지겁 발표를 한 거죠. 이에 대해서 중국은 결코 WTO 개발도상국 지위를 한국처럼 포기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라고 발표했습니다. WTO 개도국 지위 포기와 관련해서도 지금 미중이 붙고 있습니다. 미중 무역전쟁이 연장인 겁니다. 잘 보면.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개도국 지위 포기 선언이 중국으로 하여금 한국이, 문재인 정부가 트럼프 대통령의 요청에 의해서 중국의 개도국 지위 포기 선언을 유도하려고 하는 촉매자, 촉진자 역할을 자처하고 나선 것이다. 이런 오해를 살 수밖에 없는 그런 국면이 전개되고 있다고 봐야 합니다. 사드 배치와 관련해서 그것이 옳고 그름을 떠나가지고 중국의 경제보복 조치를 당했던 것을 우리 모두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WTO 개도국 지위 포기 선언이 보복 형태로 나타날 가능성도 한국에 대한 그 중국의 무역 개연성도 배제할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김상조 정책실장한테 공개적으로 앞으로는 농업 부분의 WTO 개도국 지위 포기 선언과 관련한 말씀 입 다무시고 청와대 정책실장의 위치에서 혹시나 있을지도 모르는 한국에 대한 경제보복, 중국 정부가 한국에 대해서 경제보복 조치를 할지도 모르는 그런 시나리오들을 작성을 해가지고 대응책을 미리미리 준비하는 일에 집중할 것을 강력하게 권고합니다. 김상조 정책실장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WTO 개도국지위 포기 선언, 농민 생존권이 걸린 중요한 현안입니다. 함부로 얘기하지 마십시오. 입 다무십시오. 감사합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십시오.